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마지막까지 주를 위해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네, 유종의 미란 말을 우리가 사용합니다. 마지막까지 좋은 어, 결실을 어, 맺는다라는 뜻으로 어, 마지막을 좀 아름답게 장식하고 또 하루하루를 그렇게 좋은 결과들을 맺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유종의 미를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지막 설 때까지, 이 땅을 마무리할 때까지, 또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마무리해 가면서 좋은 결과를 우리는 맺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 그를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도들의 삶이죠. 오늘 우리는 이제 사도행전의 마지막 이십팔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이것이 마지막까지 우리가 가지어야 할 마음 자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어떤 모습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이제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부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이제 가이사에 항소하여 이제 재판받기까지 이제 로마에 있게 됩니다. 거의 이 년간의 세월을 이 로마에서 머물게 되어지고 또 사람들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들이 이 년간 셋집에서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로마에 도착한 이 바울은 처음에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대인 지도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초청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아멘. 바울이 사흘이 지난 이후에 어떻게 했나요? 유대인 지도자들을 초청했다. 여러분, 바울에게 있어서는 조금 꺼림직한 대상들 아닙니까? 지금까지 유대인들 하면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쫓겨나기도 하고 대적하기도 하고 그들 때문에 결국 재판까지 오게 된 그 과정의 원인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자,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을 만난다. 조금은 서먹할 수도 있고 또 유대인들이 자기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지지 못한 것은 분명할 텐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대인들을 청한 것은 어떤 이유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바울은 유대인들도 복음의 대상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왜 여기에 왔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더 명확하게 오해가 없도록, 혹여나 그들이 이 재판의 문제가 유대인들을 고소하려고 하는, 지금 유대인들이 뭔가 재판을 걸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 대한 미움과 그들을 대적하는 마음들이 있어서인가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다. 이것은 곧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함께 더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인은 나를 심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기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는 것이 아니니라. 아멘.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유대인들에 대한 감정과 유대인들이 나를 고소 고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들을 어, 미워하고 대적하기 위해서 어, 여기에 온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 바울의 복음에 대해서 그들은 아직 수용할 마음조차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 마음조차 열어놓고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아예 마음을 닫고 복음을 전하는 그 바울에 대해서 적대시하는 마음과 감정뿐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화의 장을 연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나와 다른 사람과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 나를 미워하는 사람과 이렇게 대화한다는 것 참 부자연스럽고 좀 피하고 싶고 그렇다 할지라도 오늘 이 대화로 인해서 결국 이십사 절 말씀 보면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게 되는 복음의 결실이 있게 되었다라는 이 긍정적인 결과들이 어디에서 왔느냐? 대화의 장을 열고 유대인들을 그래도 만나봐야 되지, 나의 오해를 풀어야 되지, 그리고 가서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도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이런 마음들의 그 모든 과정이 복음의 결실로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오래전 구약시대에도 그들에게 메시아를 보내준다. 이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억눌렸던, 매여 있던 그들의 모든 질병과 모든 사회적인 종교적인 모든 문제에 있어서 그들에게 소망이 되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 소망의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쇠사슬에 매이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 때문에 그는 지금 바울은 쇠사슬에 매인 바가 되었습니다. 또 이 쇠사슬에 매인 것에 대해서 전혀 부끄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된 것에 대해서 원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가 구원자가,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가 된다는 의미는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구원자로 믿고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것은 주님 때문에 겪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감수하고 이겨내고, 오히려 바울은 자신이 매여 있는 것을 자랑하며 너희들도 나와 같이 이 매인 것 외에는 다 나와 같이 그리스도를 아는 자 되기를 원한다라고 했던 그 고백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바울은 이 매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바울이 쇠사슬에 매여 있기 때문에 원망하고, 재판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는 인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으로 붙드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어떠한 환경을 만나든지 그리스도를 믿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소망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있을 때 흔들리지 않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무엇까지 감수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나는 이것까지 감수할 수 있어. 여러분, 그것이 믿음 아닙니까? 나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기 때문에 십자가까지 난 따라갈 수가 있어. 나는 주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주님 때문에 겪는 고난도 나는 감수할 수 있어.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신다면 오늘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감수할 수 있느냐? 나는 너를 위해서 가장 아끼는 독생자를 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까지 감수할 수 있느냐? 여러분, 이 고백 앞에 우리가 소망의 주님을 생각하면서 담대하게 주님께 우리의 믿음을 신실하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유대인들은 바울에 대한 어떤 소식도 또 어떤 유대인들에 대한 편지도 받지 못했다라고 바울이 지금 여기 온 것에 대한 의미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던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아멘. 바울에 대한 이야기가 이 로마까지 소문이 전해지거나 또 어, 그쪽 유대인들에게 이제 바울이 그곳에 가게 될 텐데 바울은 이러한 사람이다라고 오히려 적대적인 편지를 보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이 로마란 나라에 대한 유대인들의 생각을 반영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느 누구도 이 로마의 편지를 보내지 못했던 것은 로마가 어떤 힘을 갖고 있는지, 특별히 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이 로마의 십이 년 전만 하더라도 아, 글라우디오는 이 유대인들과 로마인들이 서로 이 종교적인 갈등 때문에 그 로마에서 모든 사람들을 다 추방했습니다. 그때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났던 사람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였습니다. 그때 이 문제 때문에 추방이 되었어요. 이 종교적인 갈등 때문에. 왜 이곳에서 시끄럽게 하느냐, 이 로마의 나라에서 너희 종교 때문에 왜 시끄럽게 하느냐 하면서 추방당했던 일들이 십 년, 십여 년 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하면 또 이 바울 때문에 시끄러워진다면 또 불이익을 당하는 것은 마찬가지일 것이라는 그 추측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이 유대인들은 네로의 아내의 후원을 받아서 좋은 정치적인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어, 이런 정치적인 좋은 관계이기 때문에 또 굳이 이런 문제로 인해서 또 자기들과의 거리감이 생기지 않도록, 또 종교적인 문제가 생기면 거리감이 생기고 갈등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조금 자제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 네로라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정치적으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고 그의 권력 앞에 모든 사람이 두려워 떨었기 때문에 어떠한 시도도 어떠한 반항도 어떠한 자기 주장도 할 수 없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권력 앞에 몸을 자세를 낮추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권력의 눈치를 본다. 여러분, 기독교인들은 어떻습니까? 권력 앞에 눈치를 봅니까? 그렇지 않아요. 권력 앞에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을 할 말을 합니다. 믿음의 말씀을 가지고 혹여나 기독교적인 가치관이 아닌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기독교적인 발언을 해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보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 몸은 죽여요. 뭐 기독교인들을 순교하게 하고 또 핍박하는 자들, 그들은 어떻게 보면 영혼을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러나 몸과 영혼을 영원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어떤 힘을 가진 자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할 것은 바로 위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곁에 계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코람데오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고 혹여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행동이 주님 앞에 온전치 못한 모습이 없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바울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그렇다면 너희의 사상을 한번 듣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에 우리가 너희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을 들어보면 이미 유대인들도 너희 사상을 듣고 싶다라고 열린 마음을 갖고 있지만 사실은 네가 무슨 얘기 할 줄 다 다 알고 있어. 그리고 사람들이 너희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 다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도 너희에 대해서 반대하지만 한번 너의 사상을 좀 들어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듣고자 하는 곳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듣고자 하는 곳에 복음의 결실이 있습니다. 듣고자 하는 그 열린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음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유대인들과 이, 이 헬라 사이에서는 이 바울이 주장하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떤 의미인지가 완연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 저 그리스도인들, 저 예수 믿는 사람들 누구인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조금은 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좀 세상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고 융화하지 아니하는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그들은 탐탁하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의 내용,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내용 없는 형식주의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저 형식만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형식에 빠져 있다. 또 헬라인들을 생각할 때는 그들은 너무 세상의 쾌락주의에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그들이 헬라주의에 속하지도 않고 유대주의에 속하지도 아니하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복음주의로 살아가니까 미워하는 것입니다. 타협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타협이 없습니다. 진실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미워하는 것이죠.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주변 사람들에게 원망과 미움의 대상이 되었던 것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망의 대상이 되기도 했죠. 광야에서 그들이 우리를 인도했다고 하면서 왜 우리를 광야에 내보내느냐. 모세가 하려는 것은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려고 하니까 백성들은 싫어하는 겁니다. 아니, 애굽이 좋았지 않느냐? 왜 우리를 광야에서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여러분, 기드온은 당시에 바알 신상을 회파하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렸습니다. 주변 마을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 신상을 깨뜨려 버렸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누가 그랬느냐? 찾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것이죠. 엘리야는 하나님 명령대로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와 대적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이세벨이 얼마나 그를 죽이려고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갔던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더 미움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일에, 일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여러분, 경건하게 살고 믿음대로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뭐가 찾아온다고요? 박해가 찾아온대요. 아니, 경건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면 축복이 찾아와야지 왜 박해가 왜 찾아와? 우리에게는 참 이해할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그렇게 정말 축복된 인생이지만 세상은 우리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모습으로 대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모든 것을 마지막까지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자신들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이제는 날짜를 정하여서 우리 이제 너희 사상을 듣고자, 그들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너희 사상을 좀 듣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날짜를 정해서 한번 말씀을 함께 나눠봅시다. 그 얘기를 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다른 이야기가 없습니다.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잘 풀어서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그리고 예수에 대해서, 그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입니까? 구약에서 오리라 한 그 예수님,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 그 예수님이 구약에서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라고 자세하게 풀어 설명하니 그들 안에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이 이십사 절 말씀처럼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은 사람도 있다. 좋은 결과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모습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믿고 어떤 사람은 믿지 않는 거 당연해요. 또 그럴 수 있습니다. 또 이 말씀은 이사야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예언의 말씀 그대로였다는 것을 성경은 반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일렀을 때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선지자를 통해서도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우둔하다는 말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에게 있어서 복음이 증거될 수밖에 없었던 분명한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이 하나님 복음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우둔하고 깨닫지 못하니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의 은혜를 이방인에게 향하게 하셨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보면 그런즉 하나님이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니라 하더라. 듣고 깨닫고 소망을 얻은 것은 이방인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일에 의해서, 그 일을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온 사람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한 사람이라도 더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유대인들뿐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그렇게 끊임없이 복음을 전했던 이 바울의 모습을 보십시오. 바울은 이제 이 년간의 시간들을 셋집에서 몰면서 많은 사람들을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쳤다라고 말씀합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바울이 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바울이 마지막까지 한 일은 바로 복음 전파였습니다. 어, 바울의 그 모습을 보면 참 귀감이 돼요. 야, 그리스도인들이 이래야 되지 않을까? 어, 갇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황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자기에게 찾아올 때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여러분, 우리 모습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 모두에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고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환경이 좋아야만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바울은 환경이 별로 좋지 않잖아요. 지금 매여 있잖아요. 이게 바로 이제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매여 있는 이 옥중에서 복음을 전한 서신이 바로 에베소서, 또 빌립보, 빌립보서, 또 빌레몬서입니다. 어, 우리가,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이렇게 좋은 의미로 또 귀한 사역을 마지막까지 이루고 있는 이 바울. 바울은 여기서 이제 풀려나서 이제 서바나에 가서 에이디 육십칠 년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아, 순교를, 네로에 의해서 순교를 맞이합니다. 바울은 언제 죽을지 몰랐어요. 그러나 그의 모든 인생은 아름답게 유종의 미를 거두었다라고 우리는 분명히 말할 수가 있어요. 왜요? 그는 한평생, 아, 그리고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는 복음을 위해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을 위해서 그는 지치지 아니하는 모습으로 마지막까지 담대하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전하했던 일에 매진하였던 이 바울의 모습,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마지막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가 아름답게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바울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을 위해 살다가 주님이 어느 날 부르신다 하더라도 우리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의 신앙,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